멜로우 코믹북 삼 권 멜싸고싸 위험한 미션 출간! 이번엔 어떤 미션들이 기다리고 있을까?
오늘의 컨텐츠, 평소에 머더 잘한다고 큰소리 치던 유기사를 다같이 죽이려는 몰래 카메라. 기사만 없는 단톡방에서 서로의 직업과 위치를 공유하며 보안관이나 murder가 된 멤버가 기사만 공격해서 벌칙을 받게 하는 몰카.
얘들아, 나 멜로우!
와!
와, 야, 또 murder다. 우리 근데 팀 나빠 완전체로 murder하는 거 오랜만 아닌가?
와, 또 murder. 와, 이게 얼마만이야.
야, 저희, 야, 혹시 murder 제일 자신 있는 사람 누구 있어?
아, 너무 추억이에요. 아, 당연히 아니겠습니까?
하!
당연히 저죠.
아주 어, 나 아니야 나?
에?
당연히 나야. 너, 너, 너 뭐야, 너 뭐야, 나야, 나야, 나야.
아, 당연히 나지.
아니 뭐야 뭐야.
<laughs>
야, 유기사 너 murder 자신 있어?
아, 당연하죠, 멜님. 지금 레벨 지금 안 보이십니까? 지금, 지금 서버 일 등이라고요, 멜님.
너 레벨 몇이야?
와,
팔십팔!
leaderboard 보세요.
야, 나 왜 레벨 오야?
팔십팔 서버 일 등.
나 삼 레벨인데?
야, 김백희는 사람.
<laughs>
어쨌든 뭐 오랜만에 murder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야.
오이.
아, 저는 아주 선량한 시민입니다.
오케이. 아, 나도 시민.
아, 다 여기 모이세요.
아, 어디, 어디, 어디?
다 여기 모이세요. 계단 쪽, 계단 쪽 모여가지고.
어디 어디요?
계단 쪽? 계단이 어디야?
어, 야, 저 계단 쪽에 모여서 다 죽일라 한다.
계단 쪽? 오케이.
계단 쪽에 모이세요.
와, 저기 기사 murder 아니야? 야, 너 murder지?
그니까 아, 기사가 murder네.
야, 너 murder지?
야야야야!
나, 난 없어. 난 무기 없어.
야, 나 유기사가 제일 무서워.
이렇게 넘어와봐. 넘어와봐.
난 저런
아니, 멜님 방금 목소리 안 나는 거
뭐야?
뻔뻔스러운 술수에 당해내지
들으셨잖아요, 멜님.
야, 오지마!
않을 거야.
어어어어.
어, 오지마.
삑!
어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니, 준빵이 기사 murder인 줄 알고 쐈는데.
네.
아니, 얘네 왜 사이좋게 있어?
야, 이
야, 이 바보야!
아니, 바보 아니.
그래, 그래, 그러면.
오, 난 봤다, 난 봤다. I can see, I can see.
아, 나
어이.
와,
<laughs>
기사한테 죽었다.
나이스!
아, 나 진짜. 뭐야, 야, 첫 번째 판 완전 허무하게 끝났어.
아, 근데 기사 별거 아닌데?
어. 아, 무슨 소리야. 아니, 이거는 준빵이 날 쏜 거고.
기사 거품이었네, 거품.
<laughs> 그러니까 이거, 이거 좀 억울해, 억울했다, 이거는.
와, 야, 유기 수상해, 유기 수상해.
이 중에, 이 중에 뭐 더 있을 것 같아. 이 중에 뭐 더 있을 것 같아. 오지 마. 오지 마. 아, 오지 마. 나한테 오기만 해봐.
왜, 왜, 야, 야, 왜, 너 왜 그래? 유기 약간 수상하다?
아, 오지 마, 오지 마.
아이, 무슨 소리 진짜.
아까는 오지 말란 소리 안 했었잖아.
그니까, 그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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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니 murder죠, 멜니 murder죠.
나 아니야!
아, 아,
여기, 여기, 저기
어,
아,
있는데, 여기, 저기 있는데.
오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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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어이!
어, 오지 마.
아니, 코로나도 아니고 뭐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방금 뭐야?
아니, 뭐, 아니, 이거 누가,
있어.
방금 뭐야?
야, 나 꼈어!
아!
오케이.
봐봐, 나 뭐도 아니라 했잖아. 나 이렇게 안 죽이잖아. 아무도.
murder 아니라고? 너 murder 아니라고?
나, 나 이렇게.
와!
야!
오!
아니, 근데 유기 방금 앉아서 피한 거 뭐야?
<laughs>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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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방구?
도망쳐, 도망쳐.
방구!
아!
아!
유기사였어!
아니, 뭐야.
어떡하냐고!
야, 아무도 유기를 막을 수 없어.
야, 근데.
총잡이 누구야? 총잡이 누구야? 멜킨 이따가 죽여줄게.
어, 벨킨 일타 죽이지?
야! 야!
야!
나와라, 얍! 얍!
왜 자꾸 여기 와?
와! <laughs> 아니, 반대 서 있어.
어! 야, 잠깐! 야, 잠시만, 잠시만,
와, 잘하긴 한다.
멜킨!
잠시만!
멜킨! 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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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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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
총으로 가지 마!
야! 아, 진짜 잘한다.
봐봐, 잘하는 거 이지 증명됐죠, 멜님?
꺼도 돼.
아, 근데 이거 처음에, 처음에 멜님이 트롤해서 진 거잖아, 이거는.
그니까 이거 멜님이 못 맞춘 게 그거 잘못이야.
아, 나 진짜. 씨. 아.
나는 무고해, 나는 무고해. 뭐야, 뭔 소리야?
오케이, 야, 니네, 니네 다 여기 서봐.
왜 그래?
아, 그 아무 준부가 좀 수상한데?
아, 깜짝이야.
와!
어.
어!
준부, 준부 쏠라고 지금.
어.
준부 좀 가만히 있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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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지금 움직이면 못 줄 알 거야. 어, 어, 어? 이래도 아니야?
아, 알았어, 알았어.
이래도 아니야?
와!
<laughs> 뭐야?
아!
뭐야?
아!
아야?
뭐야?
어, 그거 아니야.
멜, 멜님?
뭐야?
멜님이다!
어?
나
멜님이야?
아니야! 일로와!
아!
나만 따라와, 오케이. 와!
야!
유기 걸렸어!
안 돼.
유기 걸렸어!
아, 아, 어, 어, 안 돼.
아, 유기!
아, 얘 어딨지? 멜로 실력 이슈.
감히?
어? 유기 이 층에.
이 층? 아!
아니, 멜님 바보야!
아!
첫 번째로 죽어, 계속.
야, 우리 지금부터 제일 많이 죽는 사람 마지막에 노래 부르기 벌칙 이런 거 어때?
어, 좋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나는 murder가 아니야.
안 돼.
너 보도 아니야?
나 murder 아니야. 이렇게 숨어 있을 수도 있어.
<coughs> 뭐야? 아, 너 이거 발, 발 찌끔 나와있잖아, 이거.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절대 못 찾아.
어?
murder가 멜님이면은 바보라 구분 못할 거고.
이렇게 있잖아.
참나 어이없네 진짜.
아, 큰일 났다.
둘이, 둘이 지금 데이트하는 것 같은데 가지 말까?
어, 그래, 냅두자.
뭐라는 거야?
아,
<laughs>
일 층인데, 일 층인데, 일 층인데, 일 층인데,
왜, 왜 그래, 왜 그래? 어딨어 얘들? 안 보여.
일 층인데?
일 층인데, 일 층인데, 일 층인데, 일 층인데.
일 층인데?
왜, 왜 싸요?
어?
왜 싸요?
아니, 왜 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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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써, 왜 써? 뭐야?
아니, 왜 쏴, 왜 쏴?
뭐야?
아니, 왜 싸요, 멜님?
왜 써요, 멜님?
왜, 왜?
그냥 죽이고 싶었어.
아, 아, 아까 했던 거 복수다.
아니,
<laughs>
뭐야?
안 알려줄
그래, 날 믿어.
방금?
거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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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방금 들어간 거 봤어?
나도 방금 봤어.
어?
아이, 아야야, 좀, 좀, 아이, 멈춰, 멈춰.
아닌데? 아닌데?
둘이, 둘이 있으라 해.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유기 이해해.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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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이, 나 항상 응원해.
아!
뭔가
아, 아, 아.
몰라요. 어차피 노래 부를 사람은 멜님이니까.
오, 어, 어, 멜, 미안, 멜,
어!
뭐야?
미안.
뭐야?
여기 누구 있어?
유기 나와! 유기 나와!
와, 깜짝이야!
어?
뭐야?
아니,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아니,
뭐야? 뭐야?
저기요, 저 왜 흰색 <laughs>
아!
아니, 이게 뭐야?
오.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사진 찍자, 사진.
어.
오케이, 사진, 사진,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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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나 센터, 나 센터, 나
짜잔.
하나, 둘, 셋,
센터.
네, 멜님 빼고.
김치.
오!
<laughs>
뭐야!
아니,
그럼, 유기의 복수!
아.
아니, 사진 값으로 유기사에 목숨을 줬어.
에!
아, 아,
와! 여기다 복수해줄게!
너,
와! 와, 뭐야, 뭐야, 뭐야!
봐봐,
와!
<laughs>
어떤데?
아니,
대박, 대박,
야!
뭐야.
대박!
멋있지, 멋있지?
여기 이 점이야.
유기 또 퍼블 당했어?
이게
아! 아, 저거, 저 왜 그래?
야, 왜 그래? 너네 어디야? 왜 두근두근해?
라고 할 뻔.
둘이 뭐 하는데?
잠깐만, 잠깐만.
널 쫓아, 너 가!
와!
와! 와!
아,
또 퍼블이야, 유기?
깜짝이야.
아!
잠깐만.
유기 잘한다면서.
자, 총잡이 유기 죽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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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야야야, 다 유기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어, 어, 아! 이 중에 한 명은 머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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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지?
아!
아!
와, 대박!
<laughs>
야, 유기 또 퍼블 당했어.
미안, 유기, 나는 머더 이제 그만하고 싶어.
아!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제일 퍼블 많이 당한 유기가 노래를 한 소절 부르기로
어, 거짓말 치지 마요.
유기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시작!
내겐 너 하나로 물든 시간만이 흘러갈 뿐이야. 따뜻하게 나를.
야, 유기 노래 잘한다.
나이스.
멋지다.
자, 유기, 우리가 내가 할 말 있어, 유기야, 너한테. 오늘 사실 우리 유기 머더 몰카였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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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유기 어땠어?
이거 이거 진짜예요?
오늘 약간 좀 느낌이 이상했어? 혹시 뭔가 느낀 거 있었어? 아니면은
근데 사실 저 별로 이상함을 못 느꼈던 게 딱히 몰카가 아니었더라도 다들 저
어.
그래, 어?
퍼블했을 것 같아. <laughs> 아!
<laughs> 아, 그냥 원래 퍼블이었는데 우리는 몰카라고 살짝 얘기한 거다.
아.
이렇게 해서 유기사 몰카 성공!
와!
성, 성 맞죠?
와.
<laughs>